네, 안녕하세요. 옥탑방 거북입니다. 오늘은 네 번째로 호스필드 육지거북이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호스필드를 지금 키우고 있지만 예전에 키워봤거든요. 그래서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한번 작성을 해봤습니다. 호스필드는 설가타와 더불어서 작은 탱크라고 불려지고요. 서식지는 중앙아시아나 중국, 우즈벡, 이란 등의 건조하고 메마른 지역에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. 크기는 평균 한 15에서 20cm로 성장을 하고요. 동헤르만, 서헤르만과 더불어 가장 키우기 쉬운 난이도의 육지 거북이로 손꼽히고 있습니다. 낮은 온도에서도 굉장히 잘 적응하고요. 잔병도 없고 매우 튼튼한 거북이 중에 하나입니다. 외형의 모습은 노란색에서부터 검정색까지 굉장히 다양하고요. 가장 큰 특징은 발가락이 4개라는 점입니다. 활동량이 호스필드는 굉장히 많고요. 땅속에 burrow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burrow가 이제 땅 파가지고 들어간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에 맞는 바닥재를 세팅하는 것이 좋아요. 코코피트가 좋겠죠 아마? 그리고 준성체 이상의 수컷은 공격성이 굉장해요. 저도 옛날에 수컷을 키워봤는데 그 옆에 다른 거북이는 못 두겠더라고요. 굉장히 강해서 타종하고 합사는 어렵고요. 요즘은 호스필드 12기차가 굉장히 많잖아요. 그래서 어디서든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입양할 수 있는 종이고요. 아까도 말씀해 드렸지만 헤르만과 더불어서 초보자가 비교적 쉽게 키울 수 있는 거북입니다. 그리고 분양가는 제일 저렴해요. 10만원에서 15만원으로 저렴하게 유통이 되고 있어요. 자, 오늘 호스필드 육지거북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구독하고 <laughs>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